네, 안녕하십니까. 브리더 인큐베이터 심영주 박사입니다. 조금씩 날씨가 더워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요? 저도 지금 선풍기를 틀어놓고 아직 에어컨까지 틀기는 조금 이른 것 같고 하루 종일 선풍기 틀어놓고 열심히 일하다가 지금 촬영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애견 브리더, 품종견 breeder로 활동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터인데요. 품종을 어떻게 고를 것이냐, 무슨 품종을 고를 것인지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애견 breeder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너무 많아요. 현재 이를테면 American Kennel Club 에이케이씨에 의해서 공인되어 있는 품종의 종류는 얼마나 될까요? 네, 대략 대충 쳐서 한 사백 종 정도 됩니다. 그 안에 있는 그룹만도 여섯, 일곱 개가 넘을 정도로 널리 알려진 것만. 이를테면 가장 많이 길러지고 있는 그룹이라고 하는 토이 그룹 내에도 와우, 몇 종이 있는지 다 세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종들이 있습니다. 품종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도대체 내가 브리딩을 시작할 때 어떤 품종부터 먼저 시작할 것인지가 꽤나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에요. 이것만 몇 달째 고민하신 분들도 제가 여러 번 뵀습니다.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초보 breeder로서 어떻게 품종을 결정해야 될지, 품종 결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몇 가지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 내가 좋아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품종이 아닌 다음에는 아무리 남들이 추천하거나 또는 시장 내에서 인기가 많아서 그 품종을 한다 할지라도 그 품종에 대한 애정이 오래 가기 힘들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다? 내가 좋아해야 한다. 두 번째, 그 동물을 브리딩할 수 있는, 그 품종을 사육할 수 있는 내 breeding kennel의 여건을 확인해야 돼요. 내 breeding kennel이 이를테면 주변에 이런저런 인가들이 많이 있고 그렇게 넓지 못해요. 그런 상황에서 중대형견을 기른다라고 하면 쉽지 않겠죠. 소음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동시에 공간 자체가 협소해서 그 공간 내에서 수용할 수 있는 개체 숫자 자체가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현재 우리나라에서 별도의 축사를 인가받지 않고 단독주택에서 소규모 생산업으로 허가를 받아서 진행한다라고 한다면 오 킬로그램 미만 품종을 기준으로 최대 이십 개체를 브리딩 스톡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체중이 늘어나게 되면 늘어날수록 브리딩 스톡의 전체 규모가 줄어든다는 문제가 발생하지요. 따라서 브리딩 스톡을 전체를 보관, 사육할 수 있는, 관리할 수 있는 공간의 위치와 크기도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자, 시장 문제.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되는 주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단순하게 쇼 breeder로 나는 이 동물들을 분양할 마음이 없어. 나는 쇼를 뛰는 것이 목적이고 쇼 breeder로만 활동할 거야 라고 얘기한다면 어떤 품종이건 관련이 관심 다시 어떤 품종이건 관계가 없습니다만, 그것이 아니고 일반적인 경우처럼 상업 breeder로 활동한다 또는 취미 breeder라 할지라도 분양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이른바 잠재적인 수분양자가 선호하는 품종을 우선적으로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것과 관련하여 또 한 가지 중요한 criteria는 그 품종이, 내가 브리딩하려고 하는 품종이 과도하게 높은 인기를 일시적으로 구가하지는 않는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나라에서 이른바 인기 있었다라고 하는 품종들을 생각해 보면 몇몇 품종들이 나옵니다. 코카스패니얼 같은 경우에도 큰 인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른바 상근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던 그레이트 피레니즈 같은 경우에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 품종을 현재 우리가 일반적인 분양시장에서 찾아볼 수 있나요? 그레이트 피레니즈는 못 본 지 벌써 꽤 된 것 같고요. 저도 지인이 그레이트 피레니즈를 길렀었는데 결국은 감당하지 못하고 이른바 시골로 보냈다라는 얘기를 들은 바 있습니다. 코카스패니얼 같은 경우에도 네, 기본적으로 수렵견으로 활용되었던 품종이기 때문에 웬만한 도시 환경, 아파트 환경에서는 해당 품종이 가지고 있는 전체 에너지의 총량을 감당하기 어려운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런 품종들은 수분양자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아무래도 제한되겠죠. 물론 해외 시장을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도전해 볼 만한 일입니다. 따라서 해당 품종이 국내의 현실상 또는 어떤 시장의 흐름의 여건에 있어서 분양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지 높지 않은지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특히 초보 breeder라면 해당 품종이 혹시라도 개체군 내에 주요한 유전적 질병이 호발하지 않는지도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두개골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뇌압이 상승하는 문제가 있다든지, 또는 눈에 지속적으로 병변이 발생한다든지, 또는 슬개골이 자주 탈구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는 품종들은 물론 소형 품종들의 경우 특히나 슬개골 탈구와 관련한 문제들이 호발하지만 대형 품종들의 경우는 네, 고관절과 관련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지만 그런 문제가 유독 더 많이 발생하는 품종이라면 유전학적인 또는 육종학적인 지식이 부족한 breeder의 입장에서는 네, 파고를 헤쳐나가기 쉽지 않고 분양한 이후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해당 kennel이 문을 닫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브리딩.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렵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저희 브리더 인큐베이터와 함께라면 네, 여러분 모두 국제적인 top breeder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날까지 함께 고고해 보실까요? 네, 화이팅!